일일이 소개를 다 못 드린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내빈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릴레이 축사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김미경 은평구청장님, 그리고 김홍환 구의 의장님, 그리고 강병원 국회의원님, 그리고 박낙흥 체육회장님 앞쪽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정준호 의원님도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단상을 아예 빼고 편안하게 마이크를 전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예, 앞으로 좀 더 오셔서 함께 같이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미경입니다.
우리 정준호 시의원님도 나와야죠.
우리 여, 그 여자 분 방금 뛰신 분 핸드폰이 빠져버렸어요. 어떡하지? 제가 여기, 여기서도 지금 다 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 얼굴 한 분 한 분이 다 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좋죠, 여러분. 네, 그동안 코로나로 인해서도 많이 힘드셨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불광천 축제가 이 일날부터 시작해서 팔 일까지 개최됩니다. 오늘 이렇게 벚꽃이 피고 벚꽃이 좀 걱정스러운 거는 저희가 원래 칠 일하고 팔 일이 또 메인이거든요. 그때는 벚꽃이 조금 질 것 같은데 그때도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우리 윤도현 밴드부터 시작해서 금난새 선생님까지 많은 분들이 오시니까 그때까지 많이 즐기시기 바라고요. 그동안 힘들었던 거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준비하기까지 우리 직원 여러분 또 주민 여러분께서 함께 같이 해주시고 저 불광천 청소도 깨끗하게 했는데요. 우리 직원 여러분과 또 이렇게 준비해 주신 분들께 한번 큰 박수. 여러분, 어, 제일 중요한 게 안전입니다. 안전하게 오늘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오 킬로미터가 오늘 행복이고 십 킬로미터가 아, 어, 우리가 행복이고 또 십 킬로미터가 뭐죠? 건강. 이런 그렇게 행복하고 건강한 은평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님의 또 인사 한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은평구민 아이키입니다. 우후! 아, 오늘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고요. 이게 벚꽃이 피는 날 날씨도 좋은데 아침에 정말 상쾌하게 같이 뛰는 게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저는 도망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 저기 칠십사 세 언니가 뛰신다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열심히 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이키님이 퓨마 모델로 활동 중이라 우리 구청장님께 신발을 하나 준비해 주셨다고 하는데 구청장님께 좀 전달하고요. 네. 우리 구청장님은 나이키 모델이신데 이제 퓨마 모델로 바꿔야 될 거예요. <laughs> 악수 한번 하시고 사진 촬영 한번 하세요. 그리고 우리 내빈분들께서는 네, 앞에 보시고 추첨을 좀 같이 진행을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네네. 아이키님이 운동화를 여덟 켤레를 더 준비해 갖고 와서 오 킬로미터 네 분과 십 킬로미터 네 분에게 운동화를 좀 드리게 추첨을 같이 좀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게 오 킬로미터입니다. 자, 오 킬로미터. 우리 구청장님 먼저 하나 뽑아주시겠습니까? 네, 요, 제 마이크 하나만 받아주시겠어요, 이거? 네. 자, 뽑으셨습니다. 자, 오 킬로미터 오천십팔 번! 죄송한데 안 되는 게 당연한데 욕하거나 그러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어디 손 들어주세요. 오천십팔 번 지금 나오지 마시고 완주한 후에 저희 운영본부로 오시면 돼요. 저희가 이걸 잘 갖고 있겠습니다. 우리 의장님께서 또 하나. 오 킬로미터에서 나옵니다. 오 킬로미터에서 네 분. 네. 우리 의장님도 번호를 누군지 모르니까 그냥 뽑으셔, 두 장 뽑았는데 하나 집어넣겠습니다. 네. 이 번호는 부르지 않겠습니다. 오천이십구 번 들어가요. <laughs> 농담이에요. 오천백사십팔 번! 오천백사십팔 번! 한 번만 더 불러서 안 계시면 한 번 더 부를 거예요. 오천백사십팔 번! 이럴 때 박수를 쳐야지 다시 부르죠. 한 번만 더 부릅니다. 오천백사십팔 번. 이, 이제는 나와도 안 드립니다. 오, 사, 삼, 이, 일. 남이 안 되는 건 나의 기쁨. 박수! 아니 이렇게 이기적이신 분들이 있어요. 이건 없는 거예요. 이거 폐기해 주시고, 그러면 좀 전에 의장님이 하나를 잘 못 뽑은 걸 이걸 발표하면 이분이 참 운이 좋은 거네. 오천이백구십구 번! 오천이백구십구 번! 아, 축하드립니다. 야, 좀 전에 그 번호에게 감사드리세요. 우리 강병원 의원님 하나 뽑아주시고 오 킬로미터에서 나옵니다. 오 킬로미터에서. 자, 오천이백오십오 번. 오, 바로 여기 계십니다. 바로 나왔어요. 지금 당첨되시는 분은 저희가 번호를 다시 한번 대조해서 다 모든 대회가 끝나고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정준호 의원님께서도 하나, 그러면 네 분이 오 킬로미터에서 다 나오는 겁니다. 오천이백사십육 번! 오천이백사십육 번! 한 번만 더 부르겠습니다. 오천이백사십육 번! 지금 다들 같은 표정, 어디 어디? 오천이백사십육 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되세요. 자, 이제 십 킬로미터로 갑니다. 박낙현 우리 체육회장님께서. 자, 아, 두 개! 저거 기억해놓고 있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자, 이제 드디어 우리 십 킬로미터. 천이백삼십육 번. 천이백삼십육 번. 천이백삼십육 번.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이거 탈락. 좀 전에 요 넣으셨던 걸 제가 꺼내겠습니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두 장 뽑으신 것 중에 천이백삼십칠 번. 천, 어! 나오지 마시고요. 저희가 이 번호를 잘 기억해 놓고 있겠습니다. 요거.
자, 그 다음에 우리 아이키님이 세 개를 다 뽑아요. 그냥 제가 뽑는 것보다 아이키님이 준비한 건 한 번에 세 장을 다 뽑아봐요. 그냥 막 섞어가지고 한 번에 세 장. 됐어요? 됐어? 혹시 아이키님 혼자 왔어요? 가족 같이 왔어요? 혼자 왔죠? 뭐 매니저님이나 이거 되는 거 아니죠? 안 되는 거지. 자, 천이백팔십칠 번. 오! 천이백팔십칠 번. 예. 마라톤 참가하는 것보다 운동화 받는 게 더 좋지요. 이거 운동화 바로 받아서 가시면 안 됩니다. 완주하고 와야 돼요. 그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천이백팔십팔 번. 어, 저기 계십니다. 어이야. 십 킬로미터는 바로바로 나옵니다. 천백삼십오 번 마지막 번호 천백삼십오 번. 천백삼십오 번. 한 번만 더 부릅니다. 천백삼십오 번. 오, 사, 없어? <laughs> 그렇게 좋아할 수가 있나? <laughs> 오, 사, 삼, 이, 일. 어, 그와 잠깐 여기 한번 바라보시겠습니까? 제가 서비스로 벚꽃 날려드립니다. 아이키님 하나만 더 뽑아요. 요거는 없는 걸로, 이건 폐기, 요거는 폐기시켜주세요. 자, 아이키님께서 퓨마 모델이셔가지고 특별히 또 운동화를 가져오셨습니다. 천이백사 번, 천이백사 번, 천이백사 번. 뭘 부르고 있는데 없대요. 기분 나쁘게. 천이백사 번. 자, 그러면 없는 거 하나 더 뽑아봐요. 없는 번호를. 있는 사람. 자, 그러면 내 번호를 크게 외쳐줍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 안 나오면 그냥 제가 씻겠습니다. 천백이십오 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천백이십오 번. 천백이십오 번. 천백이십. <coughs> 이제 제가 건강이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천백이십오 번 없습니다. 네, 하나 더. 예, 큰일 났네요. 만약에 예, 그래 될 때까지 하래요, 뒤에서. 천이백십육 번. 천이백십육 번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드디어 나왔네. 자, 그리고 우리 구청장님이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차렷! 우리 참가자 여러분께 인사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리 은평구 체육회 우리 직원 여러분들께서 나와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간단하게 체조를 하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은평구 체육회 우리 체조 도와주실 직원 선생님들 혹시 어디 계신? 아, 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고, 아까 보셨지만 어, 체조하다가 보면 혹시나 휴대폰이 주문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풀다 보면 나중에 뛰어갔다 올 힘이 없으실 것 같아서 은평구 체육회 직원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내빈분들께서 풀어주시면 감사하겠고, 내빈분들께서는 무대 앞에서 사진 촬영을 한 후에, 자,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많은 분들이 몰리지 않아서 십 킬로미터 일괄적으로 동시에 출발을 하고 오 킬로미터도 넘어오셔서 동시에 그룹을 나누지는 않겠습니다. 대신 스타트 라인을 통과하면서부터 기록칩이 이렇게 센서가 작동이 되니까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기로 내빈분들은 아마 오 킬로미터를 참여하신다고 들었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반대로 가 계셔야 됩니다. 지금 이 스타트 라인에는 십 킬로미터 참가자분들만 서 계셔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앞에는 우리 가운데 카메라 감독님 계신데요. 자, 여러분, 우리 십 킬로미터 참가하시는 분들 잠깐 앞에 있는 쪽이 사람이 걷는 도로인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이 공간을 다 쓰게 되는 겁니다. 일단 가는 거는 다 같이 이렇게 출발하다가 합류하는 지점이 생깁니다. 거기에 어, 또 안전요원이 있을 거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오른쪽 자전거 대회를 참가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무리하지 마시고 단 한 명의 참가자도 안전사고 발생되지 않게 주변에 우리 안전요원들이 있으니까 몸이 좀 불편하거나 이상하다 싶으시면 바로바로 조치를 좀 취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겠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카운트다운 시작하면 오, 사, 삼, 이라고 우리 키노만 의장님께서 스타트 건을 빵 하고 발사하면 뛰시게 되겠고요. 아래에 보시면 센서 턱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를 지나가... 아, 이걸 또 쏘는구나. 아. 아이키님, 우리 황병현 의원님과 키노만 의장님도. 자, 이제 다 도착하신 분들은 피니시라인 건너편으로 이동하셔가지고요. 기념품 받으시고 기념품 안에 저희 메달과 함께 물도 준비해 놓고 있을 테니까요. 가셔서 수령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몰려. 자, 턱 조심하세요. 턱, 턱 조심하시고 성공. 다 왔습니다 이제. 자, 도착하신 분들은 돌다리 건너가세요. 돌다리 건너서 기념품 받으시고 메달과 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고 무대를 비워놓겠습니다. 무대 앞에서 사진 촬영하시고 나면 개별적으로 이제 귀가를 하시면 되겠고요. 저희 은평구 벚꽃축제가 사월 칠일과 팔일 약 이틀간 이곳 불광천 수변 무대에서 펼쳐지겠고요. 초대 가수분들의 다양한 공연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셔야 기록이 측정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돌다리로 건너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고 십 킬로미터 완주! 와, 화이팅! 자, 걸어도 되고 뛰어도 되고.